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르주아 신지입니다.
주절입니다.
반갑습니다. 피디님 여긴 어디죠?
오늘 도이치모터스 성수 전시장에 촬영하러 왔습니다.
아니 갑자기 전화 오는 거야. 누나 촬영 잡혔어요. 빨리 나와요. 이래가지고 부랴부랴 나왔는데 두 시간이나 걸렸어요. 어떤 차량이길래 나를 두 시간까지 걸리게 해서. 네?
오늘 비엠더블유에서 나온 두 번째 하이브리드 모델 삼 시리즈 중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처음 나왔거든요.
네. 어.
그 삼삼공이 모델을 촬영하기 위해서 전시장에 왔어요. 근데 시간이 늦어서 직접 촬영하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BMW 삼삼공이 이천이십 년 신형 여러분들에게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주저리 피디님, 지금 삼삼공이 처음 보죠?
네, 저도 진짜 처음 봤는데 외관은 M팩인데 좀 다른 거는 여기가 M팩은 다 뚫려 있고 안개등이 있는데 여기는 좀 막혀 있네요.
네.
이 범퍼 형상이 조금 다른 것 같고.
희찬아 미안한데, 아, 주저리님, 지금 우리 주저리님 저기 비주얼이 살짝 부족한 것 같아서 주임님 빨리
네.
<laughs> 아, 타다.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주임님 같이 주저리 피디님과 함께 설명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진짜.
아까 그 안개등.
네, 똑같은 것 같은데.
원래 원래 정상이에요.
아, 그래요?
원래 기본 예, 기준에 있는 거니까
아니, 이 인테이크가 원래 똑같아요.
원래 겁니다. 예.
아, 블랙이라서 더 눈에 내가 그리고
아무래도 그런 예 형상이 보이실 수도
일단은 제가 타는 차량이라는 외관은 크게 다를 게 없네요. 그 완전 똑같네요, 완전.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노베이션 프리미엄 패키지도 다 들어가 있고
네.
맞습니다.
라이트도 레이저 라이트 들어가 있고 비엠더블유는 레이저 라이트는 파란 색깔 띠가 들어가요.
레이저 라이트. 예.
시동 다시 꺼주시고, 네, 이게 제대로 없네요.
아, 예.
어, 어,
오호.
파란색 불이 딱 들어오는 게 되게 이뻐요.
어, 이쁘네. 휠은 또 어떤가요?
이 차량은 삼삼공이답게 십구 인치 휠 들어갔어요. 다만 브레이크도 대용량 포피가 들어간 것 같은데 M브레이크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닙니다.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고, 근데 BMW 브레이크는 워낙 순정 브레이크도 워낙 좋다고 이미 네, 유명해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일반 삼 시리즈에 볼 수 없는 이게
어, 이건 뭐예요? 아, 전기 충전하는데 그
네,
네, 플러 네, 하이브리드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일반 하이브리드가 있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 모드로만 주행이 가능해서 전기 충전기가 따로 있어요.
플러그. 네. 어, 와, 신기하다.
네, 삼삼공이가 사십 킬로미터 정도는 전기 모드로만 주행할 수 있다고 제가
맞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오십 킬로미터까지.
오십 킬로미터.
네, 오십 킬로미터까지
와.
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게 연비가 그렇게 좋다고.
맞습니다.
네, 연
복합연비는 이제 십육, 십육 점 칠 킬로미터 나오는데 실질적인 오너분들의 말에 따르면 훨씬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고 합니다.
십육 점 칠. 와.
네.
이거 제가 아는 기자님이 그 고속도로 시승을 했는데 팔십오 킬로미터인가 크루즈를 맞춰놓으니까 순간적으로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봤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습니다.
와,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오.
그리고 블랙 색상 삼 시리즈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이쁜 것 같아요.
나도 처음 봤어.
뒤태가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일반 삼 시리즈 모델과는 좀 다르게 이 부분이 좀 올라와 있어요.
네.
높아요. 아무래도 이 부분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충전기.
아, 이게 충전기예요?
네, 이게 충전기인데 이렇게 해갖고 일반 전기차 충전소에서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이게
네.
네.
이백이십 볼트를 꽂아서 할 수 있는 충전기도 따로 그 별매를 하는 걸로 알고는 있어요. 그거 외에는 다른 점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좋은 게 원래 비엠더블유들 보면 M팩은 블랙이 알칸타라 시트로만 들어갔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 차는 M팩인데도 불구하고 실내 가죽이 들어가요.
아.
가죽 시트가 들어갑니다.
와. 모카.
네, 모카, 모카, 모카 맞죠?
고가 시트입니다.
다크 모카?
네.
그죠, 모카.
네. 실내도 뭐 Luxury 스포츠 핸들 이외에는 다
역시.
음.
동일하다고 보셔도 돼요.
차 색상은 어떻게 나왔나요?
외장 색상은 화이트, 블랙, 포티마 블루, 그다음 sunset orange, 예, 이렇게 있습니다.
화이트, 블랙. 네. 어.
그러면 기존 삼 시리즈에 운영하던 색상이랑 전체 다 동일하게.
예, 다 동일합니다. 네.
아, 말 그대로 삼 시리즈는 엔진만 고르면 되겠네요. 뭐 디젤 탈 건지, 휘발유 탈 건지, 고성능 가솔린을 탈 건지, 하이브리드를 탈 건지.
네.
그리고 또 친환경차라서 국가에서 주는 보조금도 좀 있어요. 그 취등록세도 아마 조금 감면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오호.
네.
저공해 차량이라서 아마 주차장이나 톨게이트비 할인도 다 될 것이고,
그렇죠.
오, 좋다.
그런 측면에서 난 삼 시리즈가 타고 싶어 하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유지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하이브리드 모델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충전소를 어떡하냐 하신데, 인프라가 많이 급증하고는 있지만 부족한 건 맞아요. 요즘 들어 충전소는 부족하고 대수는 계속 급증하기 때문에 많이 기다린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자택이나 아니면 근무지에 충전소가 잘 충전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아직은 하이브리드 모델을 추천을 좀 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음.
흔히
단점이 있을까요?
실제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을 운행, 운용하시는 분들이 주신 말씀이 자꾸 충전하고 싶다는 그 생각이 든대요.
네.
아,
<laughs> 자꾸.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배터리가 노후화가 되면은 아무래도 좀 그 문제는 아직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모든 회사들이.
그럼 이 차의 장점은, 최대 장점이 뭘까요?
출력이면 출력, 연비면 연비.
네, 연비.
근데 출력에서도 삼이공아이랑 똑같은 엔진을 가지고 있는 사 기통 파워 트윈, 트윈 터보 엔진인데, 거기에 이제 전기 모터, 일렉트릭 모터까지 합산마력 이백구십이 마력이 나오거든요.
네. 네. 와.
근데 또 여기서 재밌는 게 또 엑스트라 부스트 모드가 있어요.
네.
이 차의 전기 모터의 최대 출력, 엔진의 최대 출력 같이
같이.
네, 같이
쥐어짜는 모드가 있습니다.
우와, 우와.
네, 그게 그러면 이백구십이 마력 플러스 일 마력 더 추가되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와, 스피드면 스피드 다 갖췄네요, 그러면.
그러시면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금 C segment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삼삼공이가 유지비 안 드는 슈퍼카라고 불린대요.
어, 정확한 표현이십니다.
오호.
네, 왜냐하면 삼백 마력대가 이제 overboost까지 걸면 더 그 정도 되는 차량이라서 이게 이제 좀 약간 스포티한 주행을 하고는 싶은데 유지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격이라고 하더라고요.
딱이, 딱이겠네요.
네.
근데 사실 이 충전을 안 해주셔도 돼요.
그 충전 본능만 자제하면 <laughs> 괜찮다라는 거죠.
왜냐면 그렇죠, 맞습니다. 어, 나 해야 돼, 해야 돼 라는 생각만 없으시면 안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이제 회생 제동으로 이제 또 배터리 충전도 가능하시니까.
그냥, 예.
배터리가 없으면 엔진이 돌아가면서 자동적으로 또 배터리를 충전을 시키거든요.
또 장점이 무시동 이제 공조가 가능하죠.
와, 나 또 차 바꿔야 돼?
<laughs> 가시죠.
타시다가 이제
<laughs> 계약서 가져오겠습니다. <laughs>
<laughs> 주임님, 이 차량의 그럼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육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예, 육천팔백칠십만 원에는 이제 기본 삼삼공이 M 스포츠에서 이노베이션 삼백만 원, 프리미엄 패키지 백십만 원이 더한 금액이 육천팔백칠십만 원 보시면 돼요.
육천팔백칠십만 원. 네.
이제 BMW는 사실 또 프로모션이 있다 보니까 전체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건 이제 주임님께 문의하시면은 알아서 잘해주실 거예요.
네, 이제 연말.
연말 상황이니까
<laughs>
<laughs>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거기 네, 개인적으로 연락하셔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아, 네.
이제 유튜브 보고 했다 그러면 또 아마 더 알아서
몇 분은 연락 주셨었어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네, 제가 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어, 네. 아, 네, 네. 아, 네.
많이 괴롭혀 주세요.
<laughs> 예, 좋아합니다.
<laughs>
괴롭힘 당하는 거. <laughs>
<laughs> 괴롭히다. 네, 감사합니다, 주인님. 설명 감사드립니다. 이제 시승을 한번
네.
네, 이제 주행하시러 가시죠.
해보도록. 네, 알겠습니다. 내부를 들어왔는데 다른 점이 있다면 하이브리드랑 일렉트릭 버튼이 있다라는 거. 요것만 다르네요. 요것만 다르고, 아, 배터리, 어, 맞네요.
그리고 배터리 전량 게이지 모드가 있고, 네.
전량 게이지. 주저리, 야, 타, 가자.
음, 시...
가면서 설명을 계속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느낌 어떠세요? 한번 주행해보셨, 잠깐 출발했지만,
느낌이 조금 다른 것 같긴 하면서도 되게 뭔가 이상하네요. 느낌이 뭔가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 약간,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음, 아, 그리고 요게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일렉트릭 모드를 못 쓰는데 조금 타시다 보면 배터리가 충전이 되면은
근데 왜 시트가 되게 편한 느낌이지?
이게 시트 두께가 달라요. 눈, 그 M팩에 들어가 있는, 네, 맞아요.
아, 내게 좀 하드하죠. 이 정도.
스포츠 시트가 M팩에는 들어가기 때문에 느낌이 달라요.
어떤가요? 어.
지금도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보조가 안 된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배터리 사용만 한 거고, 이게 배터리 보조가 들어가게 되면은 출력이 더 셉니다.
아, 그렇구나. 어. 일단 저는 제가 타보니까 이게 너무 좋고 계기판도 뭔가 제 스타일이었어요.
음,
음악이 틀면 딱 여기에 딱 이렇게 뜨는 그런 멀, 예, 그렇게 떠요.
멀티미디어 화면이 딱 뜨죠.
그래서 너무 좋고. 근데 이게 제 차 삼이공 아이 제 차보다 얼마가 더 비싼 거죠?
어, 옵션을 다 생각하면 천백 정도 비싼 거고요.
어인가요? 천백 정도?
베이스 프라이스 천만 원 정도 비싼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우리 주저리님이 좀 체중이 많이 나가요. 그래서 시트가 어때요? 자기 무게를 견뎌낼 수 있을 만한 그런 뭔가 좀 드나요?
사실 이게 장기간 제가 소유를 하고 타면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시트 자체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우선 장점이 시트 색깔도 다양하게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
네, 맞아요.
그것도 뭐 또 똑같으니까 뭐 똑같네요.
선루프도 뭐 똑, 똑같이 뭐. 음.
똑같고 뒷좌석도 똑같고. 제가 그 제 차에 대한 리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 리뷰를 보시는 분들은 뭐 말해 뭐해 <laughs> 하는 정도로 말.
말해, 말모.
<laughs> 여기는 또 주유구 버튼이 있는데 운전좌석 좌측에 이거는 왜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원래 그 BMW 차량들이 라이, 그 시동이 주유소 들어가서 밖에서 푸시로 여는 타입이다 보니까 시동을 안 끈 상태에서는 도어를 해제해줘야 주유구를 열 수 있는 타입이에요.
네. 네. 아.
근데 도어 해제도 하기 싫으면 그 버튼만 눌러주면은 주유구만 열리게, 문은 도어는 잠겨 있고, 네, 것 같아요.
네. 아, 그래? 오. 근데 제가 좀 타보니까 패밀리카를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솔직히 패밀리카기에는 이게 조금 더 저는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일단 연비면 연비, 일단 전기로 가는 그런 장점이, 강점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괜찮고.
맞아요.
주유 일반유 쓰세요? 고급유 쓰세요?
네, 맞아요.
고급을 넣어야 돼?
모든 가솔린 엔진은 고급유를 넣어주면 좋아요.
일반유를 넣다가 고급으로 바꿔도 괜찮을까요?
바꿔도 상관은 없어요. 연료는 어떤 기름을 쓰셔도 안전하긴 합니다. 다만 기름을 한 주유소에서 계속 넣는 게 좋다고는 했었어요.
음. 아, 그런 팁, 여러분, 그런 팁을 갖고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 네, 왜냐, 예, 왜냐하면 만약에 차량이 그 연료계통 문제가 생겼을 때도 나는 한 주유소만 가니까 그 주유소 기름이 문제가 아니면 차량의 문제인 거죠.
아, 이해 완료, 이해 완료.
그렇게 문제점을 찾기가 좀 편해요. 네. 그리고 제가 느낀 건데 하이브리드라서 악셀을 딱 떼고 탄력 주행을 할 때 제동이 걸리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마, 어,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울컥울컥한다. 그게 이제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 회생 제동을 거는 거예요.
아, 어떻게 조수석에 타시면서 느낌은 좀 어떤가요?
저는 출발할 때나 이럴 때 느낌이 뭐가 그냥 스르륵 흘러가다가 확 잡아당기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
그 출력이 바로 터지는 게 아니라. 근데 처음에 타시는 분들은 좀 울컥울컥하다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시트에서 주는 안정감이 어느 정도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크게 뭐 예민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넘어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가 출력이 어마어마한 차량이라서 엑스트라 부스트라는 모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번 엑스트라. 오!
봐보세요. 이렇게 밟으면은 차량 출력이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힘이 굉장히 커요.
와우.
어떠신가요?
좋은데? 너무 좋은데? 오!
오, 나 이런 거 좋다고. 확 할 때 팍 이거 붙는.
이 차선. 저는 보조석에서 탔을 때 약간 차량이 무겁다라는 느낌이 살짝 들었거든요.
아, 뒤에 있으니까.
배터리가 아무래도 뒷자리 밑에 있어요. 어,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어떤 것 같으세요?
오보다는 조금 가볍고 삼보다는 조금 무게감이 있는, 그래서 안정적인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제가 지금 턱스크를 하고 있지만 아까 비엠을 들어가면서 아까 체온 측정을 하고 체크인을 했기 때문에 손소독도 하고 했기 때문에 잠시 이렇게 좀 턱스크를 쓰고 있다라는 점.
그쵸. 손소독제하고.
제가 불안해서 늘 체온계를 가지고 다닙니다.
맞아요.
오해하지 마시고 재밌게 영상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차로 다시 넘어와서 괜찮다. 조금 비싸긴 하지만
나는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도 안 해. 왜냐하면 전기도 가능하고 휘발유고 M 스포츠 패키지도 들어가 있잖아요.
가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가격적인 거 들었을 때 와, 너무 비싸다 이렇게까지는 들진 않았어요.
어, 맞아요. 그 정도 느낌은 아는 것 같아요.
네, 내 주변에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시설들이 많다 그러면 저는 get 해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바로 get, get it, get it.
음, 그리고
아, 그리고 주저리 씨의 약력을 한번 읊어보세요. 뭐 하시는 분이신가요?
저는 이제 중고차 딜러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에서 신차 딜러로 짧은 기간이지만 반년 정도 이제 세일즈를 했었고, 그 다음에 원래부터 차를 어릴 때부터 좋아해서 차 라이트만 보고 차 모양을 맞출 정도로 그래, 그랬었어요.
네. 어, 폴폴폴.
그래서 지금은 공무원이라서 열심히 그냥 민원 업무 처리하면서 세금 받으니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있다고요. 댓글 보시다가 뭐 이건 틀린 거 아닌가 저건 틀린 틀릴 수도 있죠. 근데 정보를 잘못 전달하는 거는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 같이 공부해가면서 이렇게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틀린 거 있으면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더 재밌는 소통을 할 수 있는 그 유튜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럼요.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view가 나오네요.